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총과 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네. 자, 오늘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처한 환경 때문에 고민하고 힘들어합니다. 물론 좋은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정말 힘들고 어려운 환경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죠. 그래서 병든 사람들은 건강해지고 싶어하고 가난한 사람들은 부자가 되고 싶어합니다. 그리고 신앙적인 면에서 믿지 않는 남편과 믿지 않는 아내와 살아가면서 갈등하는 또 성도들은 어떻게 하든지 배우자를 이렇게 믿게 하든지 좀 그게 힘들면은 이 갈라서야 되는가 그렇게 또 고민하는 성도들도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하여튼 나를 힘들게 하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환경 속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죠. 이렇게 우리가 처한 환경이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어떻게 하는 것이 올바르겠는가 하는 것에 대한 대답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 해답을 미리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오늘 설교 제목에 잘 나타나 있죠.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르심 그대로 행하라. 그것이 오늘 설교의 결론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자, 먼저 13절 말씀 오늘 읽지 않았는데 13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13절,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믿지 않는 사람이라 그래서 헤어지지 말고 그 남편이 함께 살기를 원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고 끝까지 같이 살아라 라는 권면이죠. 다시 말해서 주어진 환경에서 그대로 살아라 라는 권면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반론을 제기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아니, 환경이 내 마음에 별로 안 들고 환경이 나를 힘들게 하면은 적극적으로 그 환경을 바꿔가는 게 옳지 않겠습니까? 환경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것은 너무 운명에 끌려다니는 것 아닙니까? 이렇게 반론을 제기하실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잘못 읽으면은, 자칫 잘못 읽으면은 운명주의나 숙명주의를 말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운명이니까, 너에게 주어진 운명이니까, 너에게 주어진 숙명이니까 팔자려니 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라 라는 말과 크게 다르지 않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운명주의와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살아라는 하나님의 말씀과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운명주의나 숙명주의는요, 그 안에 소망이 없습니다. 그냥 체념하고 사는 거예요. 무슨 소망이 있어요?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그냥 무기력한 삶일 뿐이죠. 삶의 형태는 비슷해 보일지 모르나 그 안에 있는 속은 전혀 다른 거예요. 숙명주의나 운명주의는 그 안에 소망이 없어요. 그냥 체념하고 사는 거죠. 반면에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살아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전제하는 겁니다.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전제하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환경 속에는 분명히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렇게 믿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삶의 자리에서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체념이 아니에요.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산 사람은 영원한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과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소망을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전혀 다른 이야기예요. 삶의 형태가 비슷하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요, 전혀 다른 이야기인 것이죠. 여러분, 환경을 우리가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소수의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자기가 처한 환경을 바꾸어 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도저히 우리 힘으로는 바꿀 수 없는 환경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환경에 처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답답하고 암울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많이 괴로워하고 얼마나 많이 힘들어합니까? 때로는 그 암울한 환경에서 벗어나 보려고 저항도 해보고 몸부림도 쳐보고 때로는 하나님께 불평도 해보고 그리고 때로는 체념하기도 하고 우리는 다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렇게 답답한 환경으로부터 벗어나려고 우리가 가진 에너지를 거의 소모하고 우리는 살아가요. 그리고 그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고 우리는 살아가죠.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 그 부르심 그대로 살아라. 독신으로 사는 사람이 있느냐? 그냥 그대로 혼자 살아라. 결혼한 사람이 있느냐? 그러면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지지 말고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아라. 할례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려고 하지 말고 무할례자가 있느냐? 할례자가 되려고 하지 마라. 예. 심지어 노예의 신분을 가진 사람이 있느냐? 노예라도 주님 안에서는 자유자다. 그냥 그 부르심 그대로 살아라. 지금 이게 7장의 요지가 그거잖아요. 예. 우리가 하나님이 환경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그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는 경우는 굳이 외형적인 환경을 바꾸는데 우리의 에너지를 쏟지 말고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고 바울은 권면합니다. 어차피 환경이라는 것은 좋든 나쁘든 다 지나간다는 겁니다. 즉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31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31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세상의 외형, 환경, 우리가 처한 환경은 어차피 다 지나간다는 거예요. 좋은 환경이든 나쁜 환경이든 그건 다 지나간다는 거예요. 예. 즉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영원한 것에 집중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 영원한 게 뭡니까 그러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 일시적인 것이라면, 다 지나가는 것이라면, 그러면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는 것은 뭐냐? 19절을 읽겠습니다. 19절. 아까 읽었지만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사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여기에 우리의 에너지를 다 쏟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울이 말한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집을 짓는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라는 것은요, 힘이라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우리가 갖고 있는 시간도 에너지고, 그죠? 돈도 에너지고 건강도 에너지고, 하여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는 한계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내가 처한 환경을 바꾸는데 그 에너지를 다 쏟아붓고 있어요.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말고, 그건 다 지나가는 거니까 거기 너무 에너지 쏟지 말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데 에너지를 쏟아라. 그게 지혜로운 삶이고, 그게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삶이다.
그게 열매 맺는 삶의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합니다. 이사야서 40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히 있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데 집중하고 살아가면은 내가 환경을 바꾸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환경을 바꿔주시기도 해요. 하박국의 고백처럼 그리 아니하실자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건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이 환경을 바꿔주실 수도 있고 안 바꿔주실 수도 있습니다. 바꿔주실 때는 바꿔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고, 안 바꿔주실 때는 또 안 바꿔주시는 뜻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래나 저래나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부르심 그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지 않는 남편과 사는 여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녀는 하나님의 말 계명을 따라서 최선을 다해서 남편과 아이들을 섬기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렇게 알뜰하게 가정을 잘 가꿉니다. 그렇게 해서 시간이 흘러갑니다. 근데 그것을 남편이 안 보는 것 같아도 다 지켜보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한참 흐른 후에 남편이 그 아내로부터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믿는 예수님 저 진짜 백이다. 나도 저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다. 그리고 드디어 아내와 함께 주님께로 나옵니다. 16절은 이런 경우를 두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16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할런지 어찌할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네가 네 아내를 구원할런지 어찌할 수 있으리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죠. 하나님은 얼마든지 그렇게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보세요. 그녀는 스스로 환경을 바꾸려고 애쓴 게 아닙니다. 주어진 환경을 받아들이고 묵묵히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갔을 뿐이죠. 그런데 그 남편이 변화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내가 변화된 것이죠. 이처럼 삶의 환경은 하나님이 바꿔주시기도 합니다. 우리는 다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갈 뿐인 것이죠. 자, 바울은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살아가라는 이 살 원리를 할례 문제에 적용을 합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 교회 안, 고린도 교회 안에는요, 두 종류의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한 종류는 유대인으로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었고, 한 종류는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었어요. 유대인들은 다 예외 없이 다 어릴 때부터 할례를 받았어요. 그죠? 이게 할례 받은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근데 이방인들은 할례가 뭔지도 몰랐어요. 교회 와서 성경을 읽어보다가 뭐 그런 게 있는지 알았을지는 몰라도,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대부분 할례를 받지 않은 거예요.
근데 이방인들이 와가지고 가만히 보니까 교회 지도층은 대부분 유대인들이거든요. 근데 유대인들은 뭐 베드로도 유대인이고 바울도 유대인이고 아볼로도 유대인, 다 유대인이란 말이고 할례를 다 받았어요. 그 사람들을 보니까 이제 불안감이 드는 거예요. 아, 이거 우리도 할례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할례 안 받으면은 우리가 혹시 구원 못 받는 건 아닌가? 그런 염려가 들겠죠. 이방인 입장에서 그런 염려가 충분히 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방인 신자들은 늦게나마 뒤늦게라도 할례를 받고 싶어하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바울이 말합니다. 18절을 보십시오. 할례자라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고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할례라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할례에 의해서 구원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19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다시 한번 읽을게요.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고 할례 받지 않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여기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말씀에 도달하게 되죠. 할례를 받았는지 그렇지 않는지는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중요한 문제가 뭐냐? 저와 여러분들에게 진짜 중요한 게 뭐냐? 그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살아가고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큰 교회 다니느냐, 개척교회 다니느냐, 그것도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지금 가난하게 사느냐 부유하게 사느냐, 그것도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지금 병드는, 심지어 내가 지금 병들었느냐 건강하게 사느냐, 사실요 우리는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처럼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사실은 그것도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다 지나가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건 뭡니까? 내가 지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살아가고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라는 의미를 잘 이해해야 됩니다. 왜냐 그러면 할례를 받으라라는 것도 그것도 하나님의 계명이에요. 구약 성경 모세의 율법에 나오는 하나님의 계명이에요. 하나님은 할례를 받으라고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셨죠. 그러면 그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할례를 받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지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라 그랬는데 그럼 할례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오늘날 이런 논리로 사람들의 영혼을 노략질하는 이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할례 문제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에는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또 예수님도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뭐 단순히 그냥 제가 언뜻 생각나는 예만 들면 그 외에도 여러분 성경 안에는 하나님의 계명이 수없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어떤 특정한 계명을 집어와 가지고 이거 지켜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거잖아요. 지금 바울의 말이 앞뒤가 안 맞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된다는 이 말씀을 우리는 잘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의 미혹에 빠지지 않으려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한 번 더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에게서 배우자. 예수님이 진리입니다. 아멘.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진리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명을 어떻게 해석하셨는지를 우리는 배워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명을 어떻게 지켰는지 우리는 그걸 배워야 됩니다. 예수님이 진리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것이 설교의 주제가 아니니까 깊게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의 해석에 따르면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곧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님의 해석이에요. 우리가 서로 긍휼히 여기고 우리가 서로 섬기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계명을 지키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우리의 에너지를 다 쏟아야 돼요. 우리가 처한 환경을 바꾸는데 우리의 에너지를 쏟아붓지 말고 하나님의 계명을 실천하는데 우리의 에너지를 쏟아야 됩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삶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원리는 21절에서 23절까지 종의 신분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바울은 신분이 종이라고 해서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종이 없으니까 이게 감이 잘 안 오죠. 여러분, 그때 당시 노예는요, 사람이 아니에요. 사고 파는 물건이에요. 주인이 마음대로 죽일 수 있는, 이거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은 요즘 인권, 인권 하는데 여러분들 그때 당시 노예는 인권이 없어요. 그럼 당연히 저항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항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종은 어떻게 하든지 그 종의 노예의 신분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게 그게 옳은 게 아닌가요? 그게 우리 상식인데 바울은 종이냐 노예로 지금 너가 노예의 신분이냐 그거 벗어나려고 하지 마라. 굉장히 파격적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비록 노예의 신분이라 할지라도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은 그 사람이 진짜 자유인이다. 요즘 같으면은 씨알도 먹히지 않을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21절에 그렇게 말하잖아요. 내가 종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마라. 그거 내가 노예의 신분이라 그래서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그럼 뭘 염려하고 살아갑니까? 이게 우리의 염려지. 근데 염려하지 말라 그럽니다. 물론 그 종이 자유를 얻을 기회가 있으면 그 기회를 붙잡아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주인이 그 노예를 불러가지고 자네 지금까지 우리 집에서 정말 수고가 많았네. 내가 이제 자네를 해방시켜 주려고 하는데 노예의 신분에서 자네 그렇게 노예의 신분에서 벗어나서 자유인으로 살겠는가? 뭐 이런 주인이 없겠죠. 현실 속에서는 거의 없을 겁니다. 근데 혹이라도 그런 기회가 생기면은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활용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21절 하반절에 그렇게 말하죠. 그러나 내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근데 여러분, 요 말이요, 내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요건 다른 번역에서는 이렇게도 번역합니다. 혹 자유할 수 있어도 그냥 그대로 지내라. 전혀 다른 이야기죠. 근데 어떤 번역은 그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저는 후자가 올바른 번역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 이용하라라는 말 앞에 목적어 그것을이라는 말이 붙어 있죠. 근데 헬라어 원문에는 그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목적어에 뭘 넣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전혀 달라지는 대목이에요. 근데 여러분 지금 7장 전체의 앞뒤 문맥을 살펴봤을 때 저는 그 해석이 더 맞다고 봐요. 그러니까 혹 자유할 수 있어도 그대로 지내라. 이렇게 해석하는 게 훨씬 더 이렇게 자연스럽지 않나. 지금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뭡니까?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인위적으로 거기서 벗어나려고 몸부림치지 말고, 그건 하나님께 맡기고 에너지를 거기다 쏟지 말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데 에너지를 쏟아라. 지금 이게 핵심이죠. 그러니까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의 신분이 심지어 종이냐 자유인이냐 하는 것조차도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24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죠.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의 이 권면을 통해서 우리는, 여러분, 이 원리는요, 이 삶의 원리는 시대를 초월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어요. 그 원리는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한 가지 원리를, 삶의 원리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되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던 그 부르심 그대로 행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리의 눈을 뜨고 보면은 내가 처한 환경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토록 나를 괴롭히고 내 삶의 전부인 것처럼 여겨졌던 환경이 실은 아무것도 아님을 알게 됩니다. 바울처럼 영적으로 눈을 뜨고 보면은 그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을 알게 돼요. 중요한 것은 오늘 바울의 표현을 빌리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사는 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환경을 바꾸는 것이 중요하고 그것이 우리의 미션이라면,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몇 명 모이지 않는 농어촌 교회에서 목회하는 목사님들은 다 떠나야 할 거예요. 그렇죠? 다 떠나야죠. 그 여러분 사례비도 안 나와요. 보조해주지 않으면요, 지원금을 받지 않으면요, 먹고 사는 것조차도 어려운 게 지금 현재 농어촌 교회예요. 어른들만, 노인들만 모여있는, 몇 명 모여있는 교회. 뭘 할 수 있어요? 거기서 아무것도 할 수 없죠. 환경을 바꾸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요, 그 환경에서 뛰쳐나와야죠. 그 몇 명 안 되는 성도들과 씨름하며 고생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겠죠. 그러나 부르심 그대로 지내며 어떻게 하면 그 연약한 성도들을 더 사랑할까를 고민하며 목회하는 목사님들이 있습니다. 틀림없이 있어요. 그분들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찌질해 보여요. 참 찌질하고 궁상맞다 이렇게 보일지 모르지만 그 사람들이 진짜 성공적인 삶을 사는 겁니다. 그 목사님들이 진짜 성공적인 목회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거죠. 만약 환경을 바꾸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요, 술고래 남편과 늘 이렇게 술에 취해서 이렇게 하는 술고래 남편과 사는 아내들은 다 가출해야 됩니다. 그 뭐 하려고 그런 환경 속에서 살아요? 힘들게 다 가출해야 되죠. 힘든 야근을 밥 먹듯이 하는 직장에 다니는 직장인들도 다 사표를 내야 합니다. 굳이 그렇게 힘든 환경 속에 살아갈 게 뭐 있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위대한 감동 스토리들은요, 악조건 속에서도 기쁨으로 교회를 섬기는 목회자들, 그리고 그런 정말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는 남편을 끝까지 버리지 않고 섬기는 아내들, 그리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키는 그리스도인들이 만들어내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환경을 바꾸시고자 했다면 고통스러운 십자가에 달려 계시지 않으셨을 겁니다. 십자가를 던져버리고 내려오셨을 거예요. 그러나 십자가에 달리는 것이 예수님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았어요. 그것이 자기를 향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인 줄 알았기 때문에 묵묵히 그 수치스러움과 그 고통스러움을 무릅쓰고 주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돌아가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다 이루었다라는 그 놀라운 말씀은 십자가 위에서 주님이 외친 거예요. 그리고 그 주님이 계셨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도 그렇게 예수님처럼 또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환경 속에서도 우리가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묵묵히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리고 주님의 계명을 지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내가 여기서 내가 있는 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나이다. 내가 지금 있는 이곳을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로 내가 만들어 가겠나이다. 주님, 나에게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런 결단과 믿음의 고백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